거제도 여행 2일차.
되게 달달해. 일반 짬뽕이랑 다르다. 응?
파를 많이 넣어줘.
아, 그냥 먼저 즐겨봐야겠다.
품격인데.
다 먹잖아. 약간 믿고 먹는.
시원하다.
어? 쏘다. 맛있어. 어제 아이스크림 못 먹은 하늘. 오우. 약간 그릭 요거트 같다. 여기 물은 없나?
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많이 뵀던, 네, 제가 좋아합니다.
아, 내 몰골 개노답이죠, 지금.
<laughs> 네.
우와. 그 아기가 언니를 되게 부러워하는 이유는 혼나나 봐.
내가 얼마 전에 마트를 갔어. 어떤 공주 옷 입은 여자애가 약간 이러면서 내 앞에 뽐내는 거야, 이렇게 돌면서. 근데 나도 같이 약간 이렇게 했거든. <laughs>
경쟁, 서로 경쟁. 언니 깔이다, 언니 깔. 그러니까 둘이가 결이 같아, 지금.
아, 조금.
핑크로 도배를 했어, 지금 둘이가.
저 혹시 아람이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어, 강아지다. 안녕하세요. 어, 감사합니다.
처음 봐가지고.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.
네, 감사해요.
꿀들이 진짜 저 많이 보거든요.
감사해요.
아, 감사합니다.
강아지 만져도 돼요?
아, 네, 당연하죠. <laughs>
아, 여기 강아지 데리고 와서 귀여우셔.
네, 맞아요.
아까 밖에 나가 있을 때 저 강아지가 나한테 돌진을 하는 거 너무 귀여워.
아까 그 직원분께서 선물을 주셨다. 서원이가 집 가기 전에 짚라인 타자고 해서 왔다.
설명해 드릴게요. 요 C라인은 무동력로.
멋있다.
우와, 대단하다.
잘 가.
자, 그러면 까만 줄 잡고.
힘 빼자. 안 걸린다. 네.
뒤로 누워봐. 다리.
음.
나중에 봐, 언니.
출발.
잡으세요. 까만 줄.
코팅을 싹 해주고.